저는 지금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감탄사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보르도 와인의 깊이를 탐구해온 프랑스 국적의 베테랑 소믈리에 피에르 장 씨의 입에서 나온 진심 어린 고백이었죠. 그가 한국의 평범한 파전 한 입에 눈시울을 붉혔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치즈나 스테이크 같은 거창한 요리를 뛰어넘는 그야말로 최고의 마리아주가 탄생한 순간 현장에 있던 저조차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이야기를 여러분께 처음부터 끝까지 생생하게 들려드릴 테니 잠시 모든 것을 잊고 귀 기울여 주세요. 리옹 출신의 피에르 씨는 지난주 서울의 활기 넘치는 모 재래시장에서 파전이라는 이름도 낯선 음식을 처음 마주했습니다. 철판 위에서 노릇하게 익어가는 전을 보며 그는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한국식 팬케이크인가요? 라며 가볍게 웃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코를 킁킁거리며 냄새를 맡기 시작했죠. 지글지글 끓는 기름소리, 고소한 밀가루, 반죽과 파의 향긋함이 뒤섞여 공중에 퍼지는 냄새는 그의 미각을 자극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름 두른 철판 위에서 바삭하게 구워지는 전을 보며 그는 농담처럼 한마디 던졌습니다. 이 정도 기름은 보르도 화이트 한 잔이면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겠네요. 마치 흔한 기름진 음식 정도로 치부하는 듯 했죠. 하지만 전이 먹기 좋게 썰려 그의 입에 들어가는 순간 피에르 씨의 표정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아, 이건 뭐지? 그의 눈빛은 혼란스러움과 동시에 깊은 탐색으로 가득 찼습니다. 감자의 포슬포슬함, 파의 아삭함, 그리고 해산물의 은은한 향이 한데 어우러진 고소함이 그의 혀끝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연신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습니다. 치즈 없이 이런 깊은 우마미인 감칠맛이 나오다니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이 순간부터 그의 한국 음식에 대한 편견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피에르 씨는 오랜 시간 동안 기름진 음식에는 탄닌이 강한 레드 와인보다는 산미가 높고 상큼한 화이트 와인을 고수해온 전문가입니다. 그의 철학은 기름진 맛은 산도로 씻어낸다는 것이었죠. 그런 그가 이날 준비한 와인은 2020년산 보르도 소비뇽 블랑이었습니다. 맑고 투명한 잔에 60ml 정도의 와인을 따르고 한 모금, 그리고 다시 노릇하게 구워진 파전 한 점을 추가로 입에 넣었습니다. 3초간의 침묵. 그 짧은 순간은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미묘한 표정 변화가 스쳐 지나갔고 이내 그는 참았던 감탄사를 터뜨렸습니다.
이건 마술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경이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와인의 날카로운 산미가 파전의 기름기를 거짓말처럼 싹 씻어내면서도 전분의 은은한 달큰함과 와인이 품은 배, 파인애플 같은 과실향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져 혀 위에서 춤을 추는 듯 했습니다. 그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덧붙였습니다. 이건 스테이크와 레드 와인의 클래식 페어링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섬세한 조화네요. 정말 놀랍습니다. 그의 눈은 이미 감동으로 촉촉해지고 있었습니다. 피에르 씨는 잠시 흥분을 가라앉히고 전문가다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전의 지방 입자는 입안 전체를 얇게 코팅합니다. 이 코팅은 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혀를 무겁게 만들 수도 있죠. 그는 와인 잔을 들어 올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여기에 소비뇽 블랑의 낮은 잔당과 3.2 pH의 날카로운 산도가 그 지방 코팅을 마치 칼날처럼 뚫고 들어옵니다. 그 결과 입안에 남는 건 크리스피 마이너스 클린한 구조감이에요. 바삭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거죠. 그는 이어서 한식과의 페어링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덧붙였습니다. 보통 치즈가 레드 와인의 강한 탄닌을 단백질로 감싸 부드럽게 만들 듯 전의 기름은 화이트 와인의 날카로운 산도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줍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치즈는 무거워서 끝맛이 길게 남는 반면 전은 끝맛이 짧고 깔끔해서 다음 잔을 자연스럽게 부르게 되죠. 이건 정말 중독적입니다. 피에르 씨는 더욱 놀라운 연구 결과까지 들려주었습니다. 파에 들어있는 숨겨진 황화합물이 와인의 과실향을 무려 1.4배 더 도드라지게 만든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단순히 기름기를 씻어내는 것을 넘어 한국전의 재료 자체가 와인의 풍미를 극대화하는 촉매 역할을 하는 셈이죠. 그는 한국 음식의 강렬하면서도 복합적인 맛이 와인과 조화를 이루기 어렵다는 인식이 있지만 오히려 그 특성 덕분에 드라이하거나 오프 드라이, 탄닌이 너무 강하지 않고 과실미가 균형 잡힌 보르도 와인이 한식과 완벽한 궁합을 이룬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산미가 좋은 화이트 와인은 기름진 한식 안주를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미디엄 바디 레드 와인은 고기류 한식과 환상적인 조화를 이룬다는 것이 그의 결론이었습니다. 촬영 내내 피에르 씨는 놀랍다는 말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한 건 그가 자신의 고향 요리를 떠올렸을 때였습니다. 제 고향 리옹의 요리들은 버터와 크림을 아낌없이 사용해 맛의 절정을 만듭니다.
그 풍부함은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한국은 이 기름진 전을 와인 한 잔으로 이렇게 우아하고 깔끔하게 해결해내는군요. 그것도 전혀 다른 방식으로요. 그 순간 그의 눈빛에는 단순한 미각적 충격을 넘어선 깊은 감동이 서려 있었습니다. 문화적 향수와 미각적 충격, 그리고 새로운 발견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것이었죠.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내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이 놀라운 맛을 제 프랑스 부모님께도 꼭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분들이 이 맛을 보시면 얼마나 감탄하실지. 그 생각에 그만 눈물이 났습니다. 그에게 파전과 와인의 조합은 단순한 음식 페어링을 넘어 새로운 미식의 세계를 열어준 감동적인 경험이었던 것입니다. 감동의 순간을 뒤로하고 피에르 씨는 이내 언제 그랬냐는 듯 전문가의 모습으로 돌아와 열정적으로 한국 전과 보르도 와인 조합 리스트를 작성해 주었습니다. 그의 섬세한 추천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파전과 소비뇽 블랑입니다. 이미 증명된 최고의 조합이죠. 소비뇽 블랑의 톡 쏘는 산미와 싱그러운 minerality가 파전의 고소하고 기름진 맛을 완벽하게 잡아주며 파의 향긋함과 와인의 풀내음이 절묘하게 어우러집니다. 마치 잘 짜인 오케스트라 같아요. 둘째는 김치전과 오프 드라이 리슬링입니다. 김치전의 매콤하고 짭짤한 맛은 와인과의 페어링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프 드라이 리슬링의 적당한 잔당 단맛은 김치의 매운맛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높은 산도는 김치전에 발효된 맛과 기름기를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매운맛을 중화시키면서도 맛의 균형을 잃지 않는 기적 같은 조합이에요. 세 번째는 해물파전과 화이트 머스카트입니다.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해물파전에는 향긋한 와인이 제격입니다. 화이트 머스카트이 가진 풍부한 꽃향기와 달콤한 과실향은 해산물의 비린 맛을 잡아주고 해산물 본연의 신선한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마치 바닷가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같아요. 마지막 네 번째는 고기전과 미디엄 바디 메를로입니다. 고기전처럼 육류의 풍미가 강한 전에는 레드 와인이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탄닌의 와인은 오히려 고기전의 섬세한 맛을 해칠 수 있죠. 미디엄 바디의 메를로는 부드러운 탄닌과 풍부한 과실향으로 고기전의 고소하고 묵직한 맛을 편안하게 받쳐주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조합을 선사합니다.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전과 와인 페어링의 황금률을 하나 더 제시했습니다.
전의 두께가 4mm 이하라면 화이트 와인으로 가세요. 하지만 6mm 이상으로 두껍거나 고기 함량이 40% 이상이라면 레드로 가는 것이 맛의 균형을 잡는데 훨씬 유리합니다. 이처럼 섬세한 가이드라인은 한국 음식과 와인의 페어링이 얼마나 깊이 있는 미식의 영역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보르도 와인은 워낙 다양한 스타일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벼운 화이트부터 묵직한 레드까지 전의 종류에 따라 폭넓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프랑스 국적 소믈리에가 한국전을 맛보고 눈물까지 흘린 감동적인 이유를 들어보셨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한국 전과 와인 조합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이미 자신만의 환상적인 조합을 발견하셨나요? 댓글에 전와인 해시태그와 함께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제가 직접 여러분의 이야기에 답변해 드릴게요. 피에르 씨는 카메라를 위해 흥미로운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나 더 진행했습니다. 똑같은 파전에 이번에는 보르도 그랑 크리 클래스 와인인 뿌뜨 뽀무 2016을 내어주었죠. 이 와인은 탄닌이 제법 강하고 묵직한 바디감을 자랑하는 고급 레드 와인입니다. 이 탄닌이 걸쭉한데 과연 파전과 어떻게 어울릴까요? 그의 질문에는 호기심과 약간의 의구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결론은 의외였습니다. 의외로 괜찮네요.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하지만 화이트 와인만큼 놀라운 승부는 아니었습니다라고 덧붙이며 솔직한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기름기가 많은 음식은 레드 와인의 강한 탄닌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파전의 기름이 뿌뜨 뽀무의 탄닌을 어느 정도 중화시켜준 것이죠. 하지만 파전의 은은한 달큰함이 이 와인의 쓴맛과 미묘하게 충돌하면서 맛의 여운이 길게 남지 않고 짧은 여운만 남게 됩니다. 그는 이어서 기발한 제안을 했습니다. 만약 레드 와인을 꼭 마시고 싶다면 화이트 와인을 첫 잔으로 파전의 기름기를 먼저 정리하고 그 후 레드로 마무리하는 투 페어 전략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각 와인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서 전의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죠. 역시 전문가다운 해법이었습니다. 피에르 씨는 마지막으로 한국 음식과 와인을 즐길 때의 특별한 에티켓을 한 가지 알려주었습니다.
와인 잔은 반드시 북적북적한 전 냄새를 피해 30cm 정도 떨어뜨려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와인 본연의 섬세한 향이 살아나죠. 그는 전이 나오면 술잔을 마치 숙성시키듯 잠시 멀리 두어야 한다며 유쾌하게 웃었습니다. 이는 전의 강렬한 향이 와인의 아로마를 방해하지 않도록 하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는 또한 온도에 대한 중요한 팁도 주었습니다. 전은 뜨거울수록 맛있고 와인은 8도에서 10도 정도로 약간 차갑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온도 차이가 맛의 층을 더욱 두껍고 풍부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이처럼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한국 음식과 보르도 와인의 조화를 극대화하는 비결이라는 것을 그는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르도 와인 한 병에 뜨거운 전 한 판만 있다면 프랑스 미슐랭 레스토랑의 그 어떤 요리보다도 강렬하고 감동적인 미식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죠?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알고리즘을 통해 더 많은 분께 이 기적의 조합을 전파하고 새로운 미식의 세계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어떤 한국 음식이 세계 와인 전문가들을 깜짝 놀라게 할지 함께 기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글로벌 미식 탐험이었습니다.